오늘은 가난에서 벗어나 귀티 나는 사람이 되는 지혜로운 방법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말합니다. 돈만 있으면 나도 변할 수 있다. 하지만 순서는 반대입니다. 먼저 내가 변해야 그 변한 내가 돈을 끌어들입니다. 부자의 마인드는 단순히 돈을 밝히는 게 아닙니다. 작은 일에도 책임을 지고 실패를 탓하기보다 배우며 지금 가진 것 안에서 최선을 다하는 자세입니다. 가난한 사람은 안 되는 이유를 찾고 부자는 지금 할 수 있는 일을 찾습니다. 같은 상황에서도 누군가는 불평하고 누군가는 기회를 봅니다. 이 작은 차이가 인생 전체를 바꿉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외부가 아닌 내면에서 시작됩니다. 내가 나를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 세상이 나를 어떻게 대할지가 결정됩니다. 가난한 마음을 가진 이는 스스로를 하찮게 여기고 부자의 마음을 가진 이는 자신을 존중합니다. 지금 당신의 말투, 옷차림, 하루를 대하는 태도 속에 당신의 자산이 숨어 있습니다. 돈을 벌기 전 그릇을 먼저 키우세요. 마음의 크기만큼 당신이 담을 수 있는 부도 커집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이 존중받길 원합니다. 하지만 정작 자기 자신을 하찮게 여기면 세상도 그 사람을 존중하지 않습니다. 존중은 바깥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내가 나를 대하는 태도에서 비롯됩니다. 말 한마디, 옷매무새 하나, 식사를 준비하는 태도까지. 이 모든 행동이 당신이 스스로를 얼마나 귀하게 여기는지를 말해줍니다. 귀하게 산다는 것은 무조건 화려하게 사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검소에도 품위는 있을 수 있고 단정에도 기품은 묻어납니다. 자신을 아끼는 사람은 시간도 아낍니다. 하루를 허투루 보내지 않고 잠깐의 여유 속에서도 배움을 찾고 관계에서도 품격을 지키려 애씁니다. 이런 사람이 바로 귀티 나는 사람입니다. 귀티는 눈에 띄는 사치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정성과 자세에서 비롯됩니다. 말을 천천히 하고 상대의 눈을 바라보며 상황에 맞는 말과 태도를 고를 줄 아는 사람. 그런 사람에게는 누구나 신뢰와 안정감을 느낍니다. 신뢰는 곧 기회입니다. 기회는 결국 돈으로 연결됩니다. 그래서 부자들은 외모를 단장하기보다 자기 자신을 다듬는 데 더 많은 시간을 씁니다. 자신을 가꾸는 사람은 작은 선택 하나에도 품격을 담습니다. 오늘 무엇을 먹을지, 어떤 책을 펼칠지, 누구와 대화할지, 이 모든 것에 삶의 질이 달려있음을 압니다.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전환점이 있습니다. 바로 시간을 자산처럼 여기는 태도입니다. 가난한 사람은 시간을 쉽게 소비합니다. 시간을 죽인다는 말, 시간을 때운다는 말, 이런 표현들 속에 무심코 인생을 놓아버리죠. 하지만 부자는 시간을 투자합니다. 하루의 시작을 설계하고 중간에 흐트러지지 않게 정돈하고 하루의 끝에 자신을 돌아봅니다. 이런 루틴은 하루하루를 빛나게 만듭니다.
그리고 그 하루가 쌓이면 어느 순간 삶 전체가 달라져 있습니다. 작은 습관의 반복이 운명을 바꿉니다. 아침에 눈 뜨자마자 핸드폰을 보는 대신 창밖을 바라보며 깊은 숨을 쉬는 것. TV를 켜는 대신 책 한 장을 넘기는 것. 주어진 시간에 의미를 더하는 것. 그렇게 하루를 대하는 태도가 달라지면 삶의 질도 함께 바뀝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 모든 것은 지금 당장 돈이 없어도 시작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형편이 나아지면 나도 바뀔 거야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형편이 나아지기 전에 먼저 내가 바뀌어야 합니다. 내가 바뀌면 삶이 바뀝니다. 삶이 바뀌면 환경도 서서히 바뀌어 갑니다. 부자는 단지 통장에 돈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 하루를 제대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시간을 헛되이 쓰지 않고 인간관계를 소중히 여기며 자기 자신을 허투루 대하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은 언젠가 반드시 삶의 보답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부터 실천해보세요. 아침에 미소로 하루를 시작하고 오늘 할 일을 손으로 적어보세요. 하루 10분 책을 읽고 저녁에 거울을 보며 오늘도 수고했다고 말해주세요. 이런 사소한 실천이 쌓이면 당신은 어느새 달라져 있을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귀티 나는 사람이 되기로 결심해보세요. 누구보다 나를 아끼고 존중하는 사람, 그 사람이 결국 가난을 이겨내고 부자가 되는 사람입니다. 이제 질문 하나 드릴게요. 가난이 부끄럽다고 느끼시나요? 아니면 내 탓이 아니다라고 생각하시나요? 이 두 생각의 차이는 당신의 미래를 완전히 달라지게 만듭니다. 가난은 당신 탓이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계속 가난한 건 당신의 선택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마음가짐에서 시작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부자가 되기 위해 주식, 부동산, 창업을 고민합니다. 물론 중요하죠. 하지만 그보다 먼저 절대 놓쳐선 안 될 것이 있습니다. 바로 나 자신을 가꾸는 일입니다. 흔히 외모는 타고나는 것이라 생각하지만 귀티는 후천적으로 만들어지는 분위기입니다. 옷을 깔끔하게 입고 피부를 정갈히 가꾸며 자세를 바르게 하고 말투를 정제하면 그 사람에게선 자연스레 품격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그 품격은 사람과 기회를 끌어당깁니다. 생각해보세요. 당신이 식당을 운영하는 사장이라면 정중하고 단정한 사람과 지저분하고 무례한 사람 중 누구를 먼저 채용하고 싶으신가요? 사람은 외모만 보지 않습니다. 외모에 드러나는 자기관리를 봅니다. 외모를 가꾼다는 건 비싼 옷을 입는 게 아니라 나는 나를 귀하게 여긴다는 태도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 마음은 말투와 태도, 표정과 자세에서 드러납니다. 그게 바로 귀티입니다. 귀티 나는 사람은 돈이 없어도 당당합니다. 그 당당함이 사람을 끌어당기고 결국 사람은 기회를, 기회는 돈을 데려옵니다. 많은 부자들이 말합니다. 돈은 사람에게서 온다. 돈을 벌기 위해선 사람과 연결되어야 하고 그 연결을 위해선 신뢰와 품격이 필요합니다. 그 시작은 바로 당신의 첫인상입니다. 부자는 결국 사람을 통해 성장합니다. 정보도 기회도 인맥도 모두 사람에게서 옵니다.
그러니 먼저 사람이 끌리는 사람이 되십시오. 부드러운 말투, 정직한 눈빛, 당당한 자세. 이런 사람에게는 누구나 신뢰를 느끼고 함께하고 싶어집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 모든 것은 돈 없이도 당장 시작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매일 깨끗한 옷을 입고 머리를 빗고 거울 앞에서 미소를 연습하세요. 나를 아끼는 사람이 세상도 아낍니다. 그 다음은 시간을 가꾸는 일입니다. 가난한 사람은 시간을 헐값에 팝니다. 하루 종일 TV 앞에 앉아 의미 없는 시간을 흘려보냅니다. 반면 부자는 시간을 자산처럼 씁니다. 책을 읽고 운동하고 배우고 인간관계를 정리하며 자신을 성장시키는 데 시간과 에너지를 씁니다. 돈보다 귀한 건 시간입니다. 그리고 시간을 귀하게 쓰는 사람에게 돈은 따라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시간을 흘려보내면서도 그게 얼마나 큰 손해인지조차 모릅니다. 한 시간을 허비하는 건 마치 은행에서 돈을 인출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 돈은 다시 채울 수 있지만 시간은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진짜 부자들은 아침을 그냥 시작하지 않습니다. 하루의 첫 시간을 자신의 몸과 마음을 다듬는 데 씁니다. 아침 명상, 짧은 독서, 가벼운 운동. 이 세 가지를 반복하는 사람은 결국 어느 순간 삶이 달라지는 걸 체감하게 됩니다. 시간의 가치는 그 순간엔 작아 보여도 쌓이면 엄청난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가난한 사람은 하루쯤은 괜찮겠지라고 말하고 부자는 오늘이 모여 인생이 된다고 말합니다. 같은 하루를 살아도 누군가는 자산으로 누군가는 부채로 쌓아갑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어느 쪽에 서 있나요? 부채처럼 쌓이는 하루는 몸을 지치게 하고 마음을 무기력하게 만듭니다. 반면 자산처럼 쌓이는 하루는 하루하루의 의미를 부여하고 미래를 향해 나아가게 합니다. 이 차이는 결국 습관의 방향에서 비롯됩니다. 아침에 눈 떠서 핸드폰을 켜는 습관과 책을 펴는 습관, 잠들기 전 TV를 켜는 습관과 감사일기를 쓰는 습관. 이 작은 선택이 1년 뒤, 5년 뒤 완전히 다른 삶을 만들어냅니다. 지금의 삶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운명을 탓하기 전에 나의 시간 사용법을 먼저 들여다보세요. 시간은 누구에게나 공평한 자원입니다. 하루 24시간은 똑같이 주어지지만 그걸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부자와 가난한 자는 갈라집니다. 무언가를 이룬 사람들은 특별한 재능보다 매일을 특별하게 쓴 공통점이 있습니다. 나중에 해야지, 내일부터 바꿔야지. 이런 말들이 쌓이면 그 나중은 결국 오지 않습니다. 반대로 지금 이 순간 작은 한 줄을 읽고 짧은 생각을 바꾸는 사람이 결국 미래를 바꿉니다. 가난은 기다리지 않습니다. 그러니 당신도 변화를 미루지 마세요. 지금부터 하루를 자산처럼 써보세요. 그 하루가 모여 인생이라는 가장 큰 부를 당신에게 안겨줄 것입니다.
핵심은 거창한 목표가 아닙니다. 지금 내가 보내는 하루가 내 미래를 향해 가고 있는지 아니면 제자리인지 스스로에게 묻는 것입니다. 하루를 내 편으로 만들면 인생도 당신 편이 됩니다. 이제 가난에서 벗어나고 싶다면 이 세 가지를 기억하세요. 첫째, 나 자신을 가꾸기. 외모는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자존감의 표현입니다. 둘째, 시간을 재산처럼 쓰기. 오늘 하루를 그냥 흘려보내지 마세요. 작은 습관 하나라도 부자의 시간은 나를 향해 움직입니다. 셋째, 사람이 끌리는 사람이 되기. 귀티는 돈이 아니라 태도입니다. 당신을 신뢰하게 만드는 분위기, 그게 결국 돈과 기회를 데려옵니다. 누구든지 가난을 끝낼 수 있습니다. 단, 그것은 로또처럼 하룻밤에 생기는 변화가 아닙니다. 매일 한 끼를 더 신중히 먹고 하루 10분만 책을 읽고 하루 5분씩 거울 앞에서 표정을 다듬는 것. 그 작은 쌓임이 당신을 바꾸고 당신의 인생을 바꿉니다. 귀티 나는 사람이라는 건 단지 멋있어 보이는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그건 나는 더 이상 가난에 머물지 않겠다. 나는 나를 귀하게 여긴다는 선언이자 다짐입니다. 오늘부터 그 다짐을 행동으로 옮기세요. 외모를 가꾸고 말투를 다듬고 습관을 바꾸세요. 그것만으로도 당신은 이미 가난에서 빠져나오는 첫 발을 내디딘 겁니다. 변화는 언제나 작은 데서 시작됩니다. 하지만 그 작음을 우습게 보면 인생은 결국 아무것도 바뀌지 않습니다. 신중히 먹은 한 끼는 몸의 건강을 지키고 10분간의 독서는 생각의 깊이를 만들어줍니다. 거울 앞에서 지은 미소는 세상이 당신을 바라보는 시선을 바꿉니다. 어떤 이는 말합니다. 그게 뭐 대단하다고? 하지만 진짜 중요한 변화는 항상 대단하지 않은 것에서 시작됩니다. 문제는 그것을 꾸준히 하느냐입니다. 귀티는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루하루를 귀하게 쌓아가면 언젠가 당신의 말투, 표정, 존재에서 자연스레 느껴지게 됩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그 분위기에 끌립니다. 그 사람과 대화하고 싶고 함께 일하고 싶고 신뢰를 주고 싶어집니다. 그 순간 기회가 열립니다. 이제 더 이상 운이나 배경을 탓하지 마세요. 부자는 습관으로 태어납니다. 오늘도 같은 길을 걷더라도 생각 하나, 말투 하나, 옷매무새 하나로 당신은 점점 다른 사람이 되어갑니다. 귀하게 사는 사람은 스스로를 속이지 않습니다. 남을 위해 잘 보이기보단 나를 위해 단정해지는 것. 그게 진짜 변화의 출발점입니다. 귀티는 결코 멀리 있지 않습니다. 그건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일상의 태도에서 시작됩니다. 중요한 건 지금의 나를 귀하게 여기는 마음입니다. 이 마음이 깊어질수록 행동은 단정해지고 말은 곱게 다듬어지며 결국 주변 사람들까지도 당신을 다르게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자기 자신을 귀하게 여기는 사람은 결코 아무렇게나 살지 않습니다. 어떤 일도 허투루 넘기지 않고 작은 일에도 마음을 담습니다. 이런 사람의 삶에서는 자연스럽게 기회가 피어나고 사람이 따르고 풍요가 뒤따라옵니다.
반대로 자신을 하찮게 여기는 사람은 삶을 대하는 태도부터 무너집니다. 나는 안 될 거야. 지금 이 나이에 뭘 해. 이런 말이 입에 붙은 사람은 아무리 기회가 와도 붙잡지 못합니다. 중요한 건 나이도 형편도 아닙니다. 지금 내가 어떤 마음으로 나를 대하고 있는가, 그게 모든 출발점입니다. 혹시 거울을 보며 이렇게 말해본 적 있나요? 나는 괜찮은 사람이야. 나는 충분히 노력하고 있어. 나는 더 나아질 수 있어. 이런 말은 단순한 자기 위안이 아닙니다. 이건 뇌와 마음을 다시 프로그래밍하는 말의 힘입니다. 자신에게 따뜻한 말을 걸어주는 사람은 조금씩 나아지는 길로 들어서게 됩니다. 당신은 어떤 사람으로 보이고 싶으신가요? 단정한 사람, 말에 신중한 사람, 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 자기 삶에 책임을 지는 사람. 이 모든 것은 당신 안에 이미 있습니다. 단지 꺼내 쓰지 않았을 뿐입니다. 그리고 그 능력은 반짝이는 결심이 아니라 지속적인 실천에서 길러집니다. 오늘 하루 한 가지라도 좋습니다. 어제와는 다르게 살아보는 겁니다. 습관을 바꾸는 건 어렵지만 생각은 지금 당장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생각이 바뀌면 행동도 따라갑니다. 예를 들어 평소엔 무심코 지나쳤던 이웃에게 먼저 인사를 건네보세요. 잠자기 전 하루를 돌아보며 무사히 보낸 하루가 감사하다고 말해보세요. 이런 소소한 행동이 삶을 조금씩 고요하고 단단하게 바꿉니다. 그리고 어느 날 문득 깨닫게 됩니다. 예전의 나와 지금의 나가 다르다는 걸. 말투가 부드러워졌고 표정이 편안해졌으며 마음의 여유가 생겼다는 걸. 그게 바로 귀티입니다. 돈으로 사는 것도 겉모습만으로 흉내 낼 수도 없는 깊은 삶의 향기입니다. 그리고 이 귀티는 세상에 당신이 누구인지 조용히 그러나 강하게 말해줍니다. 사람들은 결국 있는 사람이 아니라 있는 듯한 사람을 기억합니다. 존재감이 있는 사람, 자기 자신을 귀하게 여기는 사람, 말보다 태도로 말하는 사람, 그리고 삶을 성실히 살아내는 사람. 당신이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누구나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단, 거창한 변화가 필요한 게 아닙니다. 지금 여기서 조금 더 자신을 아껴보는 것, 조금 더 생각을 단정히 정돈하는 것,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하루하루 그런 날이 쌓이면 당신의 눈빛에서, 손끝에서, 그리고 삶의 분위기에서 부자의 기운이 흐르기 시작할 겁니다. 이제 묻겠습니다. 당신은 오늘 어떤 삶을 살고 싶으신가요? 귀하게 살기로 마음먹으셨다면 그 선택은 반드시 당신을 더 나은 삶으로 이끌 겁니다. 부자는 태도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귀티는 그 태도가 계속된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아주 특별한 보상입니다. 오늘도 그렇게 조금 더 나답게 귀하게 하루를 살아보세요. 당신은 이미 부자가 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가난에서 벗어나는 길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나를 귀하게 여기는 작은 습관 하나, 시간을 아끼는 실천 하나가 당신의 인생을 바꾸기 시작합니다. 오늘도 자신을 믿고 조금 더 귀하게 살아보세요. 당신은 이미 변화의 길 위에 있습니다.